안녕하세요. 그림책을 켜고 그림책 DJ 주디예요. 오늘은 2025년 9월 22일 아침 6시 30분입니다. 27번째 방송인데요. 제가 30회 방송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벌써 오늘 포함 4번이 저의 목표 30회 중에 4번이 남았네요. 기계도 잘 모르고 방송도 전혀 모르는 주디가 무단지, 단무지죠? <laughs> 무단지. 이렇다니까요. 실수투성이 서투른 주디가 무작정 단수 무식하게 <laughs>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라이브톡으로 그림책을 소개해드리고 낭독해드리고 함께 그림 그리는 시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27번째 방송을 하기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이 있었기에 가능할 수 있었어요. 물론 오늘처럼 혼자도 할 수 있지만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있으면 더 신이 나더라고요. 아무래도 아침 이른 시간이다 보니까 오늘은 아무도 입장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전혀 외롭지 않아요. 화면처럼 저희 친구들 그림책도 있고요. 큰 토끼, 작은 토끼도 있고 저의 닉네임 주디도 있고 함께하고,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그림책 겉표지 그림도 있습니다. 이번 주에 만나고 싶은 그림책이에요. 제목은 바로바로 눈물바다. 슬픈 날 있죠. 펑펑 울면 기분 나아질 것 같은 그런 날. 슬픔이 다 씻겨 내려가게 펑펑 울고 싶은 날. 그런 날 보고 싶은, 보면 좋을 그림책 눈물바다인데요. 월요일은 그림 없이 주디의 목소리로 그림책 이야기 미리 보기까지 낭독해드리고 있습니다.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미리 보기 장면 함께 공유드리며 그림책 보며 낭독해드리고 또 그 공유된 장면 그리는 시간을 가지고 있죠.
그렇다면 오늘은 그림 없이 들으며 머릿속으로 상상하며 만나는 시간 가져볼게요. 한 문장 읽어드리고 한 문장 길이만큼 쉬고 또 한 문장 읽어드리고 한 문장 길이만큼 쉬고 있습니다. 그 쉴 틈에 그 문장을 머릿속 도화지에 상상하며 마치 내가 그림책 작가님이 된 것처럼 나만의 그림으로 상상해보는 거예요. 오늘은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지금 이렇게 혼자 녹화를 하고 있고요. 이 녹화는 유튜브에 제가 기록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만나게 되는 눈물바다, 이 그림책은
듣고 싶으신가요? 와, 이렇게 저 혼자 떠드는 시간 속에 한 분 입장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혼자 이야기 나누고 있었어요. 이제 막 그림책 읽어드리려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만나는 그림책은 슬픔 주제로 제목이 눈물바다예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거랑 공유드린 겉표지 장면 보시면 약간 연두빛이 약간 들어간 그 노란 얼굴에 까만 머리, 그리고 푸른빛 제목이 쓰여 있는데요. 눈물바다. 땡그랗고 커다란 눈에 눈물이 고여 있네요. 근데 입은 크게 벌리고 있어요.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오늘 눈물바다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지은이는 서현 작가님이 글도 쓰시고 그림도 그리셨어요. 사계절 출판사입니다. 서현 작가님은 하루에 한 가지씩 재미난 일을 하며 지내고 계신데요. 와, 행복한 분이시네요. <laughs> 하루에 한 가지씩 재미난 일. 숨겨진 유머를 찾아 머릿속을 여행하기 좋아한대요. 오, 그런데요. 저도 해봐야겠어요. 하긴 저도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머릿속 여행하는 시간이죠. 그림책과 함께.
이 서현 작가님의 쓰고 그린 책으로는 지금 이 눈물바다랑 또 제목이 커졌다, 또 간질간질, 호라이, 호라이 호라이, 호랭떡집, 풀벌레 그림꿈 등의 작품들이 있다고 합니다. 제목이 재미있는 게 많네요. 호라이 호라이. 이 책도 재밌습니다. 잠깐 책 소개를 해드리면 이 눈물바다는 아이들의 하루를 위로하고 함께 울어주는 그림책이라고 해요. 요즘 아이들을 하루 풍경이 어떤가요? 저희가 클 때랑 사뭇, 아니 아주 많이 다른 듯 하기도 하고요. 요즘 아이들의 하루 풍경이 그려지고 또 그런 하루의 슬픔 속에 눈물을 통해 스스로의 마음을 달래는 아이들의 모습이 그려지는 그림책입니다. 아침부터 시험에 맛없는 급식에 수업 시간엔 잘못 없이 혼나고 아이들의 힘겨운 하루가 끝났나 했는데 순식간에 먹구름이 끼고 비가 내려요. 이 비 하면은 지난주에 만났던 그림책 생각나시나요? 이까짓 거? 그 장면이 또 떠오르는, 연결되는 장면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힘겨운 하루가 끝나는데 먹구름이 끼고 비가 내려요. 다 우산이 있는데 우리 주인공 친구만 또 우산이 없대요. 비를 맞고 집에 가는데 엄마 아빠는 싸우고 엄마는 저녁밥을 남겼다고 야단치시고 자려는데 자꾸만 눈물이 흐르고 주인공이 이제 눈물을 펑펑 쏟아내며 상상의 눈물 바다를 만듭니다. 이런 내용의 책인데요. 오늘은 그림 없이 그림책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상상하시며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목은 눈물바다. 서현 글,그림 사계절 출판사. 겉표지를 펼치면 나오는 면지에는 눈물 한 방울이 아주 여러 개 그 면지에 가득해요. 왼쪽, 오른쪽 페이지에. 그 눈물방울에 입술 꼬리가 아래로 처졌네요. 내일 궁금하시죠? 내일 보여드릴게요.
또 한 장을 넘기면 속지가 나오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장면에도 속지가 있었습니다. 파란색, 하늘, 푸른빛 제목에 그리고 우리 주인공 친구의 얼굴이 위에서 바라보는 시선으로 그려져 있는데요. 이 속지에는 작가님의 소개가 적혀 있어요. 아까 저는 이제 간단히 말씀드렸는데 여기 소개해드린 글 잠시 읽어드릴게요. 서현 작가님은 1982년 생이시네요. 경기도 수원에서 태어나셨대요. 홍익대학교 회화과를 졸업했고 한국 일러스트레이션 학교 힐스에서 일러스트레이션을 공부하셨다고 합니다. 어릴 적부터 만화를 좋아해서 만화적 상상에 담긴 다양한 표현을 시도하고 있으며 모든 사람들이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유머러스한 그림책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작가님이시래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보시겠지만 이 눈물바다 그림책도 만화 같아요, 만화. 그래서 아이들도 어른들도 좋아하는 그림책입니다. 그림책 이야기 시작할게요. 시험을 봤다. 아는 게 하나도 없다. 점심밥은 왜 이렇게 맛이 없는 걸까? 억울해요. 짝꿍이 먼저 약 올렸다고요. 휴, 다 끝났다. 이제 집에 가야 하는데. 다녀왔습니다. 집에 도착했대. 우리 알라딘 온라인 서점을 제가 참고하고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여기까지만 미리 보기로 소개가 되어 있더라고요. 너무 짧죠. 그래서 간단하게 그러면 우리 그림책 장면을 제가 보면서 그림책 이야기 들려드리고 짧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시험 보는 날인가 봐요. 우리 주인공이. 시험을 보는데 시험지 보는 표정이 눈썹 잔뜩 찡그리고 아는 게 하나도 없대요. 어쩌면 좋아. 시험도 망치고 급식도 오늘따라 채소만 잔뜩인가요? 아이들은 고기 좋아하잖아요. 우리 급식도 맛이 없대요. 아우 이런.
게다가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짝꿍이 먼저 약 올렸는데 약 올렸다고 선생님한테 딱 걸렸지 뭐예요. 아, 진짜 억울하겠다. 이런 하루를 마치고 이제 하교하는 시간, 집에 가려고 하는데 잔뜩 먹구름이 끼고 비가 내려요. 그런데 다른 친구들은 다 우산을 쓰고 가고 있네요. 우리 친구 혼자서만 우산이 없어요. 지난주에 만난 이까짓 거 주인공 친구랑 너무 똑같네요. 어머, 그런데 재밌는 게 이 주인공이 줄무늬 티셔츠를 입고 있거든요. 우리 지난주에 만난 이까짓 거에서 준호 기억하세요? 준호도 줄무늬 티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laughs> 재밌네요. 아무튼 이 장면 보고 지난주에 만난 그 주인공 친구가 생각났어요. 혼자 지금 비를 맞고 가고 있어요. 우리 이까짓 거 준호처럼 가방을 머리에 이고 비를 피하고 가면 갈 수도 있었을 텐데 이 친구는 혼자 종이 박스를 얼굴에 쓰고 비를 <laughs> 맞고 가네요. 비 맞고 집에 갔어요. 몸이 온통 비로 젖었는데 지금 기분 안 좋잖아요. 오늘 하루 종일. 그런데 집에 와보니 지금 집에 도착했거든요. 엄마 아빠가 싸우고 있어요. 엄마 아빠 싸우고 또 저녁밥 남겼다고 엄마한테 혼나고 오늘 하루 정말 눈물이 난대요. 자꾸만 자꾸만 눈물이 난다. 그래서 훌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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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더니 헉! 눈물바다가 됐어요. 오! 바다다. 눈물바다. 이 친구가 흘린 눈물에 눈물바다가 된 이곳에 이 주인공 친구를 속상하게 했던 사람들이 휩쓸려가요. 쓸려가요. 오. 그래서 우리 주인공 친구는 사람들이 허우적대는 이 눈물바다에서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우리 만화 그림 같은데요. 그림이 참 재밌게 그려져 있어요. 사람들이 막 허우적대고요. 우리 주인공 친구는 이 눈물바다에서 노를 젓기도 하고 급류를 타며 심지어 환호성을 지르기까지도 해요. 하지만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끝에는.
맞아요. 처음에는 막 신나서 노를 젓기도 하고 자기를 속상하게 했던 사람들이 쓸어가는 모습 보면서 환호성 지르기도 하고 했지만 결국은 부모님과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을 건져주죠. 그림책은 그래 참 좋은 것 같아요. 해피엔딩이 참 많아요. <laughs> 우리 주인공 친구가 이렇게 자기를 속상하게 했던 사람들을 건져주면서 그림책이 끝나는데요. 내일은 이 궁금한 장면들을 비록 앞부분이지만 공유 드리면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슬픔에 관한 그림책 눈물바다, 짧게지만 소개해드린 내용 어떠셨을까요? 여러분들은 슬플 때 어떻게 그 슬픔을 흘려보내시나요? 이번 주에는 이 슬픔의 주제로 눈물바다 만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혼자 라이브 녹화할 뻔했던 이 주디에게 우리 입장해주신 님께 감사 말씀드리며 이번 한 주도 행복하고 감사한 한 주. <laughs> 눈 반짝 별 눈이 그려진 이모티콘 선물로 주셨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감사한 하루 되세요. 주디의 그림책을 켜고 그림책 DJ 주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